안녕하세요. 디자이너 마디아입니다. 오늘의 일 분 팁 바로 한번 알려드릴 건데요. 오늘은 이 벽에다 이미지 합성하는 방법 알려드릴 거예요. 이 벽이 평면이면은 이미지 합성하기가 굉장히 쉬운데 다각도로 이루어진 벽에 이미지를 합성하려면 이미지 자체 비율을 조정해야 되잖아요. 그걸 간단하게 해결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벽에 합성할 이미지를 이렇게 하나 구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미지를 그대로 갖고 와서 여기다가 이렇게 얹혀주도록 할게요. 자, 여기 레이어 하나 생성되죠. 컨트롤 누르고 레이어 선택합니다. 점선으로 잡히죠. 컨트롤 쉬프트 C를 눌러주세요. 이게 뭐냐면 복사입니다. 자, 이 눈 한번 꺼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컨트롤 V 누르면 어때요? 이렇게 붙여넣기가 되는 거예요. 간단하죠, 여러분들? 자, 다시 이미지 선택한 다음에 이 사이에 레이어 하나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레이어가 선택돼 있는 상태에서 상단 필터에서 요거 Alt 컨트롤 V 선택해 줄게요. 자, 이런 창이 뜨죠? 자, 좌측 상단에서 이렇게 두 번째 툴 선택해 주면 됩니다. 자, 여기 한번 이렇게 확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이 벽면을 따라서 각도를 어느 정도 맞춰가지고 비율을 맞춰주시면 돼요. 엄청 쉽죠? 클릭하면 끝이에요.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어요. 그럼 옆에 벽면을 따라서 움직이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고, 여기서 꼭지점을 잡고 이렇게 비율을 맞춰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컨트롤 누르고 쭉 당겨 봐요. 자, 그 다음에 여기도 역시나 꼭지점을 선택해서 이렇게 비율을 조절하면 되는데 이렇게 저처럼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당황하지 말고 가운데 꼭지점 보시고 Alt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각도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비율을. 이런 식으로 비율을 조절할 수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맞춰가지고 내가 원하는 대로 비율을 맞춰주시면 돼요. 자, 이 상태가 됐다면 아까 우리 이미지 복사했죠? 여기서 컨트롤 V를 눌러줄게요. 그러면 축소해볼까요? 어때요? 이미지가 복사돼서 이렇게 들어오죠? 이 상태로 그대로 넣어줍니다. 어때요? 간단하죠? 여기서 이렇게 내가 원하는 대로 이미지의 위치를 조절해 주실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저는 한 이 상태에서 오케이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속성에서 Multiply 선택합니다. 이렇게 하면 모든 게 끝나는 건데 지금 여기 보시면 어때요? 이 다리까지 이미지가 같이 합성된 거 볼 수가 있겠죠? 여기는 뭐 펜 툴이나 지우개로 활용하셔서 그냥 지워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저처럼 펜 툴로 다 이미지를 따셨다면 여기서 컨트롤 엔터 누른 다음에 delete 키로 지워주면 되겠죠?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렇게 앞에 있는 평범한 이미지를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벽에다가 이렇게 합성도 한번 우리가 해봤고, 제가 약간 명암도 살짝 넣어보고 필터 효과도 살짝 줘봤습니다. 오늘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감사합니다. 마디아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